전체적인 실루엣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닐링 캣 스트레치 앤 싱글 레그 리프트입니다.
짐볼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양손을 짐볼 위에 올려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팔을 앞으로 밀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며 상체를 아래로 숙이시는 거예요.
이때 등을 평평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죠.
네, 맞아요. 이렇게 잠시 멈췄다가 내쉬는 호흡에 볼을 앞으로 당기면서 척추를 하나하나 들어 올려주세요. 화난 고양이 자세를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 몸을 펼 때는 어디까지 이동하면 돼요?
골반이 무릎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시면 되고요. 어깨에 무리 가지 않는 범위에서 움직이시면 돼요.
무릎이 아픈 분들은 쿠션을 받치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짐볼 위에 복부 아랫부분을 대고 엎드리듯 누워주세요. 양손은 바닥에 대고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양 다리는 쭉 펴서 발끝으로 바닥을 지지합니다. 고개를 살짝 들어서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한쪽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렸다가 숨을 마시며 원위치합니다. 다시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원위치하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돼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허벅지 앞부분이랑 복부에 힘을 주니까 훨씬 쉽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부분에 집중하면서 따라해보세요. 닐링 캣 스트레치는 8회 1세트, 싱글 레그 리프트는 좌우 8회 3세트씩 반복하세요.